책 권하는 사람 고부장입니다. 유럽 미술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이 책입니다. 50일간의 유럽 미술관 체험, 이주헌의 행복한 그림 읽기, 이 책입니다. 이게 당연히 그림에 관한 거라서 화보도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책이 다른 미술서들과 좀 다른 점은 기행문과 결합된 미술서입니다. 그래서 대체로 기행문이 우리가 읽기가 굉장히 좀 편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미술 또는 미술사를 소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비교적 쉽게 읽힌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주헌은 원래 홍익대학교에서 미술을, 그 중에서도 서양화를 전공을 했습니다. 그런데 전업화가의 길을 걷지 않고 동아일보, 한겨레신문 이런 이제 문화부 기자를 거쳐서 학고재 화랑의 관장까지 역임을 한 사람입니다. 이주헌은 1994년 다니던 신문사를 때려치고 당시 4살이던 큰아이 땡이, 그리고 갓 돌진한 방개, 이렇게 두 아이를 데리고 부인과 함께 4명이 유럽으로 그냥 건너갑니다. 그리고 50일 동안 다른 데는 하나도 안 다니고요. 미술관만 다녔습니다. 10개 나라의 15개 도시의 31곳의 미술관을 다녔습니다. 화가가 미술관을 2달 가까이 다녔으니 본인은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그런데 미술의 문외한이었던 부인, 그 부인은 <laughs> 내 제대로 걷지도 못하는 두 아이를 데리고 다녔으니 또 얼마나 힘이 들었겠어요. 이런 일종의 고심참담기와 미술사가 결합된 것이 바로 이 책입니다. 이주헌은 이 책에 대해서 본인 스스로 이렇게 평을 합니다. 기왕에 나와 있는 많은 서양 미술사에 관한 책들은 대부분 번역서이라는 거죠. 여태까지는 서양인의 눈으로 서양 미술을 소개했다면 나는 한국인의 눈으로 본 서양 미술을 소개하겠다. 고전의 원작을 본다는 것은 도대체 어떤 의미일까요? 상당히 귀한 기회이고 어려운 기회입니다. 그것도 우리가 아주 어릴 때부터 보아오던 모나리자라든지 밀레 만종이라든지 이런 원작을 볼 수 있다는 것은 또 다른 감동을 줍니다. 제일 처음 소개하는 미술관이 영국의 내셔널 갤러리입니다. 이 내셔널 갤러리는 작가별이 아니라 연대기 순으로 작품을 구분해 놨습니다. 연대기로 하려면 그 세기에 나왔던 많은 작가들의 작품이 있어야지만이 가능합니다. 작가 순이라 그러면 특정 작가만 이렇게 해놓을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아니라 많은 작가의 좋은 작품들을 많이 가지고 있다. 이래야지만이 가능한 거죠. 영국의 내셔널 갤러리가 그럴 정도로 풍부한 소장품을 가지고 있다.
우리가 많이 배웠던 유파 중에 하나가 인상파입니다. 사실을 그대로 그리는 전통의 마지막 상속자이자 자연이 재현을 넘어서 스스로가 자연이고자 하는 모더니즘의 첫 장을 여는 선구자가 바로 인상파였습니다. 인상파를 필두로 해서 현대미술의 주류는 역사와 신화와 종교화의 짐을 벗어던지고 순수한 조형 질서로 회귀해서 입체파가 되고 추상파가 되고 마침내는 순수한 개념 그 자체로까지 환원하게 된다라고 이주헌은 쓰고 있습니다. 현대미술은 이해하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그 출발점이 어디인가? 인상파 이전까지는 대체로 사실과 똑같은 것을 그리는데 주안점이 있었다면 인상파 이후로부터는 그 물체로부터 받는 인상, 내가 느끼는 주관적인 감정, 이런 것들이 훨씬 더 중요하게 되면서 물체가 사실 그대로 그려지는 것이 아니고 모양선도 외곽선도 희미하게 되고 배경도 희미하게 되고 이런 추상화를 시작하게 된 것이 바로 인상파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인상파를 제대로 보려면 인상파가 제일 처음 시작됐던 원본 그림들을 좀 보셔야 됩니다. 그게 어디 있느냐? 프랑스 오르세에 있습니다. 오르세 박물관이죠. 여기 가면 무엇을 볼 수 있느냐? 그 유명한 마네의 올랭피아, 이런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르세에는 인상파를 위시해서 신인상파, 후기인상파, 사실주의, 절충주의, 자연주의, 상징주의, 19세기 주요 미술 흐름을 일목요연하게 정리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이주헌은 서구 조각을 완성한 사람은 로댕이라고 주장합니다. 생각하는 사람을 조각한 바로 그 로댕입니다. 실제를 향한 서양 조각의 부단한 추구는 로댕에 의해서 그 정점에 이르렀다. 그의 사실성은 조각의 육질을 실제의 인체보다 더 생생하게 느껴지게 만들었다. 로댕의 조각은 살아있는 영혼이고 꿈틀대는 물질이라고 이주헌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주헌의 얘기만은 아니겠죠. 로댕이 일반적으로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또 프랑스에 있는 빼놓지 말아야 될 유명한 미술관이 바로 루브르입니다. 루브르를 가시면 제일 눈에 띄는 게 뭘까요? 사모트라케 승리의 날개와 밀로의 비너스입니다. 이게 왜 눈에 띄느냐? 이 밀로의 비너스는 균형미라는 것이 무엇인지 알려주는 교과서적인 조각이다. 둘 다 헬레니즘 시기에 만들어졌습니다. 그리고 사모트라케의 승리의 날개는 원본이고요. 밀로의 비너스는 로마 시대 때 만든 복제한 제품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루브르에서 사람들이 가장 많이 가는 그림은 뭘까요? 예, 바로 모나리자입니다. 근데 모나리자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laughs> 많아가지고 원본을 보러 가는데 시간이 한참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원본은 이거 막 조그매요. 그것도 방탄유리에 <laughs> 들어가 있어서 실제로 바로 그 앞에서 보는 시간은 뭐 불과 몇 초. 사람들이 쓸려서 다시 나오게 됩니다. 그래도 그 원본을 봤다는 그 희열감, 포만감 뭐 이런 거는 있었습니다.
서양 화가 중에서 우리에게 가장 익숙하고 많이 알려진 화가는 누굴까요? 피카소 아닐까요? 이 피카소는 아주 오랜 시간 현역으로 있었고요. 현역으로 있는 동안 세계에서 가장 유명한 그리고 가장 비싼 화가로 오랫동안 있었습니다. 살아생전 최고의 화가로 추앙도 받았죠. 이런 피카소에게 미술이 무엇이냐라고 물었습니다. 그랬더니 미술은 돈이야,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마치 선문단 같죠. 그것을 해석한 것이 두 가지 의미입니다. 하나는 이 자본주의 사회에서의 미술은 그 수용과 소통이 철저히 돈에 의해 지배되고 그 가치 또한 돈에 의해 평가된다. 두 번째 의미는 그렇게 돈에 의해서 미술품, 예술의 가치가 평가되는 세상에서는 예술가도 예술의 순수성만 고집할 것이 아니라 능동적으로 그 가치 척도를 수용하고 예술의 성취와 세속적 성공을 동시에 추구할 필요가 있다라는 의미로 얘기했다고 후세 사람들이 읽고 있습니다. 붓을 잠깐 댄 그런 드로잉이나 소품 하나가 몇 억, 몇십억 할 정도의 대가가 한 얘기라고 하니 나름 일리가 있지 않는가, 이렇게 이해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피카소는 생전에 작품을 여러 방면에서 굉장히 많이 냈습니다. 그런데 그 피카소의 작품을 누가 가장 많이 소유하고 있었을까요? 피카소 본인이었습니다. 다른 누구보다도 자신의 작품이 가지는 가치를 가장 잘 알았기 때문에 함부로 팔거나 내돌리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작품을 상당량 비축해 놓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피카소가 죽었을 때 사람들은 피카소가 가지고 있던 작품으로만 해도 세계 최고의 피카소 미술관이 되겠다라고 얘기들 했는데 유족들도 그런 고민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상속세를 내려니까 돈은 없고 미술품의 상당 부분을 팔아야지 되는데 이게 과연 그래도 될 것인가 고민을 하고 있던 차에 마침내 정부가 상속세를 미술품으로 대납해도 된다라고 규정을 바꿨고, 그래서 유족들이 이 미술품으로 대납하겠다라고 해서 피카소의 작품 상당수가 기증이 됐고 정부는 큐레이터를 파견을 했습니다. 그래서 6년 동안 피카소가 남긴 작품들을 일일이 다 정리, 분석, 분류해가지고 피카소 미술관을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그 미술관에는 203점의 회화, 158점의 조각, 부조회화 29점, 도자기 88점, 드로잉 1500점, 판화 1600점 등 피카소가 남긴 상당히 많은 작품들이 피카소 미술관을 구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피카소 미술관에 가시면 피카소의 작품 세계를 일목요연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반 고흐가 있죠. 반 고흐는 굉장히 특별한 기질의 화가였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천재는 시대를 앞서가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경우에 따라서는 천재가 시대에 따라갈 수도 있지만 별스럽게 하는 천재들도 꽤 있답니다. 고흐가 바로 그런 경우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 고흐는 자신이 그런 천재라는 데 대한 확신이 그다지 많지 않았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열심히 그림을 그려도 그림을 알아주는 사람도 그림을 사주는 사람도 없었습니다. 유일하게 고흐의 동생이자 화상이었던 테오만이 고흐의 그림을 인정해주고 고흐를 먹여 살려주고 고흐 그림을 걷어주었던 그런 참 불운한 화가였죠. 그런데 죽고 나서는 고흐의 그림이 천정부지로 가격이 올랐죠. 고흐가 살았을 때 이런 고민을 했다는 거예요. 예술의 광휘와 위대성이 점점 더 진하게 느껴지는데도 자기는 그로부터 자꾸 멀어지는 그런 자괴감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자신의 현실과 자신에게 맡겨진 소명 사이에 간극을 느낄 때마다 고흐는 자화상을 그렸답니다. 자기의 모습을 그렸던 거죠. 자신이 몰입해서 인간적 고민이 배어나오는 자화상은 고흐가 그린 많은 작품들 중에서도 걸작으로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고흐가 파리에 있을 때 인상파로부터 제일 큰 영향을 받았고 또 크게 영향을 받은 또 하나의 풍이 있었습니다. 그게 뭘까요? 인상파 화가들한테 전반적으로 굉장히 큰 영향을 미친 화풍이 일본의 우키요에입니다. 화려한 색상, 평면성, 장식적 구성성 이런 것에 대해서 감명을 많이 받았고, 그래서 우키요에를 굉장히 많이 수백 점이나 모았고, 심지어는 우키요에의 그림을 똑같이 자기 화풍에다가 옮기기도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고흐가 일본의 영향을 많이 받았고 일본풍의 그림을 그렸다는 것은 한국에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다지 많이 알려져 있는 사실은 아닙니다. 이런 사람들 말고도 미술관이나 화가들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하고 친절하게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 책 50일간의 유럽 미술관 체험은 당시만 하더라도 이런 식의 서양 미술을 소개하는 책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출간된 이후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책을 찾았고요. 10만 부가 훨씬 넘는 책이 팔렸고요. 10년이 지난 뒤에 다시 증보판도 내기도 했던 이제 그런 책입니다. 이 책이 인기를 얻을 수 있었던 이유는 독자들이 부담 없이 읽을 수 있고, 그리고 쉽고 솔직하게 미술 감상을 담았기 때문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합니다. 흔히 미술사 또는 미술을 평가하는 책들을 보면은 굉장히 좀 어렵기도 하고 좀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이해하기도 어려운 그런 해설들이 많이 붙는데, 이 책은 그런 식으로는 돼 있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또 글을 쓰는 것이 딱딱한 논문조가 아니고 기행문처럼 썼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상당히 많이 쉽게 여러 사람들이 읽었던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주헌은 이 책의 끝에 이렇게 좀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미술을 전공하지 않은 아내가 짧은 기간이지만 집중적으로 여러 미술관을 둘러보자 플랑드르의 바로크 3대가를 구분하고 평가하는 안목이 생기는 것을 봤습니다. 그래서 원작들을 직접 보면 저렇게 미술을 보는 눈이 생기는구나 하고 새삼 깨달았다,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원작이 가지는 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책을 읽고 미국, 유럽을 가신다면, 그리고 유럽의 그 많은 미술관이나 박물관을 가서 그 작품들을 보신다고 하면 조금은 덜 어렵고 조금은 친근하게, 그리고 그 미술품을 보는 눈이 가지고 가는 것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이 책 50일간의 유럽 미술관 체험해 주는 별점은 3개입니다.